항상 널 사랑하고 내 맘 너와 함께면 I love you. 넌 언제나 내 삶을 즐겁게 하지. 항상 네 입가 미소 이것이 사랑.
코코솔 저기 잠깐 기다려. 일단 뒤에 보이고. <laughs> 코코 이제 출발이다. 코솔. 외로워 너무 좋아. 아, 날씨도 좋고 우리 집 저기 보이네. 응? 저 위에도 한 집이 있고. 이 자리도 나쁘지 않네. 다 앞에가 8번, 뒤에가 7번. 바로 앞에 이렇게 데크 있고 바로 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면 계곡. 와, 여기가 A 사이트, A 사이트 1에서 5번. 와, 한 개 한 개당 엄청 크다. 아무 때나 해도 여기는 간격이 정말 띄엄띄엄 있어가지고 여기 5개 사이트인데 제일 끝에 게 조금 작구나. 제일 끝에 게 좀 작아요. 여기는 B구역의 1, 2번. 이게 딱 두 사이트 있구나. 여기는 좀 작다. 아, 이쪽에 제일 위에 저기 하얀 텐트가 그 데크 9번 같아요. 여기가 10번 사이트. 꽤 크다. 여기도 완전 독립적이네. 여기 밑에가 9번 사이트. 여기가 관리동. view는 뭐 이렇게 멀리 있는 산view인데 이쪽에 독립적으로 그늘도 많네. 응? 꼭 일로 가볼까? 여기 10번 데크야. 조용하게 오기에는 이 자리도 괜찮겠다. 한번 올라가 보자. 어떤가. 여기서 불멍하면 되겠고. 아, 관리동 바로 옆에 화장실도 가깝고. 나쁘지 않네. 엄청 크다. 텐트 2개도 치겠다. 가자, 코코. 이리 와. 여기가 저 위쪽이 D 사이트. 이쪽 데크가 여기 번호가 안 보이네.
여기도 view 괜찮다. 나쁘지 않은데 차는 그러면 짐 옮기기가 요거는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구나. 조금 경사가 있고 그래도 뭐 view는 좋다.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산책도 되고. 아, 저기 저 사이트가 몇 분이지? 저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. 코코 일로 와보라. 이거. 저기 관리동은 아닌가? 아, 여기 위에가 데크 2번이었네. 데크 2번은 짐 옮기기가, 아, 1로 들어가나? 차가 1로 들어가는구나. 바로 밑에서 올릴 수 있네요. 데크 2번. view도 나쁘지 않고. 요게 몇 번일까? 코코야. 요게 요렇게 생겼어. 와. 여기도 나쁘진. 여기가 3번 데크. 펜션 바로 밑에 3번. 여기가 4번. 저 밑에가 5번. 사람이 여기 집. 오늘의 집.
아이고. 코코, 손! 옳지. 앉아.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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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손! 옳지. 잘했어. 싫어? 너 다 먹었어 벌써? 소리 이제 안 먹을 거야? 코코, 맛있나? 맛있어? 깍뚱깍뚱 했어? 이리 와봐. 앉아. 옳지. 손. 옳지. <laughs> 손. 어이구, 잘했죠. 뜨겁지 않아? 여기 너무 뜨거운데, 코코. 어우, 뜨거워. 빨리 나와. <laughs> 거기 뜨거운데 왜 거기 앉아있지? 엄마 오뎅 먹고 자야 돼. 오뎅 먹을 동안 너네, 어? 간식 하나씩 줄게. 깎아줄까? 깎아? <laughs> 들어오기 싫어? <laughs> 소리, 빨리 안 들어올래? 빨리 들어와. 춥다, 밖에. 그자, 코코야. 근데 코코는 착하게 앉아있는데 그거 안 뜨겁나, 코코니 자꾸 흘러가노. 코코야, 니 딘다, 이 코. 일로 나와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뜨끈뜨끈해졌잖아. 됐네. 자, 소라, 이제 뭐 줄게. 이리 와. 덴탈 하나씩 먹고 자자. <coughs> 아이고, 부터 올라왔네, 우리 소리. <laughs> 줄게. 하나씩 줄게. 기다려봐. 어, 뜨거, 어, 뜨거. 어, 뜨거, 뜨거, 뜨거. 어, 뜨거, 어, 뜨거. 됐다. 맛있겠다. 아, 솔, 빨리 들어와. 코코야, 우리끼리 자자. 이리 온나. 문 닫아보자. 못 들어오게. 걱정돼. 소리 저거 말 정말 안 듣네. 소리 데리고 온나, 코코야.
날씨 좋다. 설아, 날씨 좋네. 춥다, 얼른. 잠깐 콧바람 쐬고 빨리 들어와. 춥다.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우리 집이다. 코코야, 여기 있었다. 아, 신기한갑지? 한 마리 더 왔다. 둘이 가족인가 본데? 응? 가줄게. 내가 가줄게. 울지 말어. 가자. 코코야, 일로 가자. 새 온다.
비 오는 거리를 걸었어. 너와 걷던 그 길을 눈에 어리에 지난 추억은 추억일까. 그날도 비가 내렸어. 나를 떠나가던 날 내리는 비에 너의 마음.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데도 잘 자네. <laughs> 왜 이렇게 잘 자? 낮잠을? 얘는 어머, 물놀이 하고 오더니 많이 피곤하네 우리 소리도. 어이구 귀여워라. 아이고 짜네라 깨끗다. 미안. 얼른 <laughs> 그만 자. 심심하다. 놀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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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참네. 이 좁은 데서 힐링 해야겠어. 껌 하나 들고. 응? 껌 하나 줬더니 <laughs> 얼른 물어. 어이구 참나. 껌 댄스를 꼭 쳐야지 그걸 의식을 치러야 먹는구나. 너무 좋아. 껌을 어제 안 주고 오늘만 줬더니 너무 좋은갑지 코코. 참나. 껌 여기 있는데 거기 가서 비비노. 코코야 껌은 저 밑에 있어. <laughs> 참나. 어이쿠야. 어이구 나 참. 그런 스텝은 어디서 배웠어 코코야? <laughs> 참네. 다 했나? 이제 먹나? 소리는 다 먹었나? 아이고 원샷 해뿐네 소리는. 코코는 아직도 갖고 논다. 소라, 니 다 먹는 동안 소리는 저봐라. 입에 넣었다 던졌다 생 난리다.